자, 구십구 번이야. 실수 엑스와이제트에 대하여 삼 엑스의 제곱은 사의 와이제곱은 십의 제트제곱이래. 이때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에 대해서 더하고 빼고의 값을 물어보지. 됐지? 자, 이거의 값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일단 이런 파트의 문제가 어디서 어디서 나온다고? 지수도 나오고 로그도 나온다라는 거지. 그래서 각각을 이제 뭐 지수풀이, 로그풀이 둘 다 한번 풀어보고 이 파트는 지수 파트니까 지수풀이 먼저 한번 적어볼게. 자, 첫 번째 지수야. 자, 우리는 뭐 삼의 x의 제곱은 사의 y제곱은 십이의 z제곱이지. 이걸 하나로 처리하기 위해선 제일 중요했던 거, 얘를 뭘로도 k라는 문자를 둬가지고 k로 다 표현하면은 처리가 편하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얘를 우리, 우리가 뭐 삼 엑스의 제곱은 k, 사의 y제곱은 k, 십이의 z제곱은 k로 한 문자로 표현하면은 다 뭐 x, y, z가 표현이 편하다라는 거지. 됐지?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뭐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뭐 각각에 대해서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 하기 위해서 여기를 x분의 일 제곱하면 여기도 x분의 일 제곱, 여기를 y분의 일 제곱하면 여기를 얼마? y분의 일 제곱, 얘를 z분의 일 제곱하면 여기도 z분의 일 제곱이라는 거지. 그럼 뭐 x, y, z 약분이 되면은 삼이라고 하는 건 얼마? kx분의 일 제곱, 사라고 하는 건 k 얼마? y분의 일 제곱, 십이라고 하는 건 k의 z분의 일 제곱이 되겠지. 됐지? 자, 그럼 우리는 뭐 얘를 통해서 뭐를 처리할 거야? 얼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 이라는 것을 뭐 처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k를 밑으로 가지고 있잖아. 그럼 뭐 얘를 k 단위로 생각을 하면, 맞지? 결과치는 더하고 빼는 거니까 k 얼마? x분의 일 곱하기 k의 y분의 일 나누기 k 얼마? z분의 일로 처리하면 될 거라고. 됐지? 자, 근데 우리는 kx분의 일이라고 하는 게 얼마? 삼인 거, ky분의 일이 사, kz분의 일이 십이인 거 알지? 그래서 이 값은 다시 얼마? 삼 곱하기 사 나누기 십이가 되고 이 값은 얼마? 십이 나누기 십이가 되어서 일이 되지. 됐지? 그래서 이 값이 일이 된다고. 일이 되네. 그러니까 뭐 일이 된다라고 하는 건 다시 일이라고 하는 건 케이 제로 제곱이지. 이 값이 얼마? 케이 제로 제곱이라고. 그럼 여기는 지수가 뭐 영이 돼야겠네. 됐지? 따라서 구십구 번에 뭐 위에 있는 이 지수라고 하는 거 얼마? 영인 거라고. 됐어? 자, 이렇게 뭐 지수 단위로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지. 됐지? 자, 두 번째 로그로 한번 풀어볼게. 자, 로그로 한번 풀어보면 두 번째 로그야. 같은 값인데 그냥 중간에 거쳐가는 게 로그일 뿐이야. 맞지? 자, 이 상태에서 자, 우리는 로그를 쓰기 위해서 x라고 하는 건 로그 삼의 k, 뭐 y라고 하는 건 로그 사의 k, 얼마? z라고 하는 건 로그 십이의 k로 고칠 수 있지. 자, 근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야? 여기에 x분의 일, y분의 일, z분의 일이 필요하지. 즉 분해로 역수를 취하려고 하는데 역수를 취할 때는 우리가 뭐 밑변환 공식 쓰면 되지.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걸 다른 밑 c로 가지고 와버리면 로그 c의 a, 로그 c의 b로 쓸 수 있고, 맞지? 그럼 가져오는 c라고 하는 걸 b로 가져와 버리면 로그 a의 b라고 하는 건 뭐 로그 b의 a에다가 로그 b의 b가 되고 로그 b의 b는 얼마? 일이잖아. 그러니까 로그 b의 a가 되다 보니까 결과치로 우리가 가지고 온 뭐 여기 얼마? a하고 b에 대해서 밑이 a이고 진수가 b인 대해서 밑이 다시 뭐 b로 가고 진수가 a로 가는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분의 일로, 즉 역수 처리해버리면 되지. 이는 a가 분모로 b, 뭐 b가 분자로, 즉 밑이 분모로 진수가 분자로 가기 때문에 마치 분모처럼, 마치 분자처럼 처리가 가능하거든. 맞지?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면은 분의 일로 처리가 가능하다는 거야. 자, 따라서 우린 뭐 분의 일, 우리는 x분의 일 역수 처리하면은 우리 뭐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꿔버리면 된다는 거지. 로 k의 삼, y분의 일은 얼마? 로 k의 사, 여긴 얼마? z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로그 k의 얼마? 십이가 되겠지. 자, 우리가 이 다음에 물어보는 건 뭐야? 거기에다가 얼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이라고 하는 건 있는 그대로 로그 값을 대입해버리면 되지. 얘는 로그 k의 삼 더하기 로그 k의 사 마이너스 로그 k의 십이고 밑이 모두 k, k, k로 같으니까 우리 뭐 로그의 성질 쓸 수 있지. 로그 k의 더하기는 뭐 진수끼리의 곱, 빼기는 뭐 이거의 나눗셈 십이가 되어서 로그 k의 십이분의 십이, 십이분의 십이는 얼마? 로그 k의 일이 되지. 로그 k의 일이라고 하는 건 얼마? 영이 되잖아. 맞지? 그래서 뭐 그냥 오른쪽 왼쪽에 있던 결과치 얼마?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마이너스 z분의 일 결과치가 영이라는 거지. 됐나? 됐지? 그래서 뭐 결과치는 모두 다 영이 나왔고 중간에 지수로 가느냐 중간에 로그로 가느냐 다 쓸 수 있어야 되고 너네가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뭐 상황에 맞춰서 써버리면 돼. 됐지? 따라서 답은 제로라고. 됐지? 됐지? 끝.